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처님 십 대 제자 가운데 뿐나라고 있습니다. 부루나라고 말합니다. 설법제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루나가 어느 날 부처님께 와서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저를 위해서 간략하게 가르침을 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세존의 가르침을 듣고 홀로 떨어져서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하고 홀로 수행할 수 있는 가르침을 청했습니다. 세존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뿐나여, 사람들이 원하고 즐거워하고 마음에 들어하고 사랑스러워하고 감각적으로 끌리고 욕망에 물들게 하는, 그리고 시가 보이는 형상이 있다. 만약에 수행승들이 그것을 기뻐하고 찬양하고 탐착하면 즐거움이 그에게서 생겨난다. 뿐나여, 즐거움이 생겨나면은 괴로움이 생겨난다 라고 나는 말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형상만 있는 게 아니고 그러한 소리가 있고 그러한 냄새가 있고 그러한 맛이 있고 감촉이 있고 사물이 있다 그랬습니다. 뭐겠어요? 그죠? 색성향 미촉법. 우리들의 안이비 설신의에 대응하는 바깥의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대로 수행자가 좋아하면은 즐거움이 생기지만은 그 즐거움 때문에 괴로움이 생긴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런 사람들이 좋아하는 색성향 미촉법, 바깥의 대상에 대해서 수행자가 그것을 기뻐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탐착하지 않으면 즐거움이 소멸한다. 즐거움이 소멸하면은 괴로움이 소멸한다 라고 말한다. 이렇게 이 말씀을 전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바로 부루나는 집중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따라서 좋아하면 좋아한 대가로 반드시 괴로움이 생긴다. 그러한 괴로움을 낮추면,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면, 거기에서 즐거움에 빠지지 않으면, 그죠? 즐거움에 집착하지 않으면 괴로움이 생기지 않는다. 그래서 부루나는 마침내 해야 될 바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괴로움에 빠지지 않는 길을 마침내 얻었습니다. 그래서 부루나는 말했습니다. 어, 세존이시여, 수나빠란따라는 지방이 있는데 저는 그곳에 가서 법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랬습니다. 뿐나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이 뿐나, 부루나에게 묻습니다. 그 지방 사람들은 상당히 포악하다고 들었다. 잔인하다고 들었다. 만약에 그 지방 사람들이 그대를, 뿐나 그대를 비난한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랬더니 뿐나는 나는 그 이 지방 사람들은 아주 친절하고 고맙다라고 생각할 것이다. 왜냐하면은 이 지방 사람들은 비방은 하지만 손으로 때리지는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손으로 때렸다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사람들이 흙덩이로 던지지 않았기, 돌멩이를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참 그나마 친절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에 흙덩이를 던지면 어떻게 하느냐. 몽둥이로 때리지 않으니 참 그나마 호의를 가진 사람들이다. 친절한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몽둥이로 때리면 어떻게 하느냐. 이 사람들이 칼로 베지 않으니까는 그나마 친절하다. 그나마 나쁜 사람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만약에 칼로 벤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목숨을 뺏지 않으니 친절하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목숨을 뺏는다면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했을 때 몸 때문에, 목숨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몸에 대한 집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몸을 내 힘으로가 아니고 스스로 버려주는데 또한 고맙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세존께서 뿐나여 훌륭하다, 훌륭하다. 그대가 그러한 자제력을 갖추고 있다면 수라 빠란따 지방에서 지낼 수가 있다. 그대는 지금이 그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실행하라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마음을 낸 이 순간이 바로 지금이 그때입니다. 그래서 세존의 허락을 받은 뿐나는 자기 고향으로 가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향에서 오백 명의 신도들을 교화하고 그리고 뛰어난 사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 오백 명의 신도를 교화한 다음에 이제 완전한 열반에 들었습니다. 거기에서 어, 수행승이 이제 세존께 찾아왔습니다. 우리 뿐나는 우리에게 가르침을 교시하고 주었습니다. 그가 간 곳은 어떠한 곳이고 그의 미래는 어떠합니까? 하고 세존께 물었습니다. 세존께 묻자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뿐나는 완전한 열반에 들었습니다. 죽음이 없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죽음이 없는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에 어디로 간 곳이 없는 곳이죠. 새로운 한계 속으로 갇히지 않았습니다. 윤회를 벗어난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러한 죽음이 없는 상태, 완전한 열반에 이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바로 흔들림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끝없이 상대방이 친절하다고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부루나 설법제일, 법을 가장 잘 설한 사람입니다. 법을 가장 잘 설한 부루나의 일관된 모습 무엇이겠습니까? 상대가 나를 비난하더라도, 상대가 나를 때리더라도, 상대가 나를 해치더라도, 상대가 나의 목숨을 위협하더라도, 설사 목숨을 앗더라도 나는 이 사람들은 친절하다. 이 사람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 호의로 대하는 마음, 자비의 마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비의 마음을 일관되게 깔았습니다. 이러한 자비의 마음으로서 그 험한 동네에 가서 생소한 곳, 불법의 가르침이 생소한 곳에 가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오백 명의 대중을 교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백 명을 대중을 교화한 그 원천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비의 마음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항상 그 사람들에 대한 친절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좋은 관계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이 목숨을 바칠 때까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흔들림 없는 자비의 마음, 그것이 바로 법을 전하는 첫 번째 마음입니다. 근본 마음입니다. 나의 마음이 나의 삶으로 드러나서 이 삶이 사람들에게 주는 감동, 그것으로서 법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부루나의 설법이 위대했습니다. 설법의 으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떠한 상황, 상황에서 과연 부루나와 같이 언제나 이런 자비의 마음, 호의의 마음에서 물러선 적이 있는가? 부루나와 같이 물러선 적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최상의 감동, 법을 전하는 겁니다. 남의 감동에서 감동으로 이어지는 것, 바로 나의 삶을 통해서 이어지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이러한 삶, 이러한 삶의 일관된 원칙, 바로 한마디 가르쳐 주십시오 했을 때 남들이 즐거워하는 그대로 즐거워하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를 본다. 즐거움의 뒷면에 있는 괴로움을 보고 즐거움에 있더라도 즐거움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래서 괴로움이 생기지 않게 한다. 이 요약된 가르침이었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항상 자비의 마음, 호의를 놓치지 않는 흔들림 없는 마음, 그것이 바로 감동의 첫 번째 원칙이자 끝 마지막 원칙이었습니다. 부루나의 삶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흔들림 없는 원칙의 하루, 흔들림 없는 자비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흔들림 없는 호의의 마음이 흔들림 없는 영원한 감동으로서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삶, 죽음이 없는 삶, 죽음이 없는 즐거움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흔들림 없는 하루, 부루나와 같은 호의의 하루, 감동의 하루로 이루어지는 공덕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